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편물 온 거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은 제가 이렇게 쪽지를 주셔서 얼마에 구입했는지 알게 됐어요. 이렇게 우포 3,000원에 구매를 했고, 이게 쿠폰도 2장이나 주셨어요. 되게 근데 쿠폰이 이뻐가지고 마음에 들어요. 오, 되게 잘 맞는다, wrapping지랑. 그 다음에 이걸 제가 구매한 거고, 이게 덤이에요. 이거 구매한 거고, 제가 택배를 오늘 올 게 있는데 어떤 분이 도로명 주소를 적어주셔서 오늘 택배를 받을 수도 있고 지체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진짜 왜 도로명 주소를 적어주신 건지. 이렇게 이거는 제가 남자 인스만 거의 우대해가지고 남자 인스 제가 산 거고요. 이렇게 3,000원에 구입했는데 덤이에요. 아이고, 안돼 안돼. 오, 잘생겼죠? 저는 잘생긴 인스를 좋아하나봐요. 그 다음에 뭐야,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에요. 이렇게 인스가 왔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이분께 따로 연락을 드려서 잘 왔다고 말씀드릴게요. 그러면은.